I can hear you.
뭘 희열이 이 새끼야. 아유 진짜 이놈. 은신 내가 띄우랬어 안 띄우랬어? 띄우랬지? 여기서 아마 굉장히 쓸모있는 동료를 한 명 만날 수 있을 거야. 내 기억이 맞으면. 아주 크고 아름다운 동료 한 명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샷건 이거는 정말 내구도가 빨리 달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계속해서 내가 사가지고 해줘도 몇 발만 쏴버리면 그게 탄이 산탄으로 퍼져서 그런가 몰라도 정말 빨리 달더라고. 못 따라가 속도를. 아, 또 마스터인데 걸렸어. 잠깐 주의 떴어.
Now try and hide from this!
주의가 아니라 아이샹. 이러지 말라요.
Eric!
병신. 아, 의문형 한번 떠줬으면 좋겠다. 위쪽에 있는 놈인가 이쪽인가? 이쪽에 있나 보구나. 크, 죄다 마스터야. 애들이 장난이 아니라니까. 내 기억이 맞으면 의문형이 내가 원래 옛날에 했을 때는 한 10번 하면 한 10번은 아니더라도 한 50번 하면 한 번은 떴던 것 같은데. 가만히 서 있다가 그래요. 얘가 지나갈 거예요. 아니면 여기 서겠지 앞에. <laughs> 서면 사실 가장 잡기 편한 건 지뢰 한번 넣어주는 거지.
Look out!
오우야. 난폭한 슈퍼 뮤턴트다. 넌 링컨으로. 빠세야!
이 한 방이 터졌을 때의 쾌감이 있죠. 어우샹. 와, 말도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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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왜? 이보슈. 이보슈. 자, 한 번 더. 자, 여기서 잡아서 AP를, AP를! 내가 AP를 회복을, 아유, 진짜. 이건 웬만하면 아끼고 싶었는데. 그렇지, 다리 절고 이 새끼야, 일단. 자, come on. 어우, 야, 약효가 하필이면. 이럴 때! 이럴 때! 야, 놔. 손에 든 거 얼른 그 위험한 거 내려놓으라고. 실패. 그래, 얼른 손에 든 그 위험한 거 내려놓으라고. 어디까지 뛰니 넌 또. 정신 차려, 너 거기 못 넘어가. 아, 넘어갔네. 이럴 수가. 정말 믿을 수가 없군. 수류탄까지 말고! 새끼야! 그렇지!
근데 한 3마리 레이더에 걸리니까 쪼들린다 진짜.
You can't hide from me! I can taste your fear!
개소리 짓거리지 말고 이 새끼야. 올 거면 오든가 말 건 말든가. 하나만 확실히 해. 야 인마.
Come out, come out, wherever you are!
거기서 셔플 추지 말고.
<laughs> You're here! You're here! Stop hiding! Ha ha! I found you! Ah!
자, 이 마스터도 그까이 거 대충. 그렇지. 대충 하면 오호 오호 죽임. 아니 원래 내가 그린 그림 이게 아니었는데 어느새 내가 그린 그림은 개판이 됐어. 그래. 이것들 아직 이 근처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밑에 쪽에서 특히.
Something there. Ah, I'm here or nothing.
자, 돌아가면 마스터한테 자연스럽게 지뢰.
Run away!
이게 돛대다 임마.
No!
자, 마스터가 또 한 마리 있었어. 세상에.
Stupid noises!
자, 너한테는 그래. 아, 이 수류탄은 좀 위험하지만 수류탄을 넣어주겠어.
Run away!
자, 이쪽으로 진행을 해보자. 이제 위쪽.
I lie! I'm going!
어?
Need your arms, you're dead.
와, 세상에 앉아서 갔는데. 새끼야, 누가 이기나 보자 이 새끼야.
나 탄 많아. 누차 말하지만 내가 너희들에게 탄을 버려주마. 끝. 배치가 없어도 너희들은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왜냐면 내 무기가 좀 사기거든. 오. 야야야. 야야야. 못 보지 나. 병신. 자, 아, 마스터구나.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수류탄을 준비했어. 네가 내 뇌를 튀긴다면 난 너의 엉덩이에 수류탄을 꼽아주겠어. 저 밑에 구역으로 내려가야겠네요. 가 아니라 위쪽으로 올라가야겠네요. 내 정신 좀 봐. 좋아, 이곳이야. 어머나 깜짝이야. 그죠? 하나, 둘, 셋. 한 발 더! 넷! 아, 요놈. 아니, 입에서 똥을 싸다니! 이 쥐댕아리가, 씨. 자, 이 페브가 아마 슈퍼 뮤턴트를 만들어내는 그걸 거예요. 사람을 여기다 쳐 넣어가지고 이런 게 있거든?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알기로 슈퍼 뮤턴트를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 슈퍼 뮤턴트들이 번식을 못하니까 사람 잡아다 쳐넣어서. 넌 뭐니? 목이 뭐야? 허접한 찌끄레기씨. 뿅.
You over there. Please, come speak to me. I'm in the room to your left. Oh, use the intercom next to the window.
아니, super mutant잖아. 좋아, 이 녀석이 바로 폭스인가 해가지고 이 게임 최고의 동료일 거예요. 착한 super mutant. 그래요. 루머에 따르면 그래요. 얘가 원래 여자였다는 말이 있던데 그것까진 저도 잘 모르겠고 아무튼 뭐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네. 참 우습죠?
It can't be. Either you are quite real, or I am going quite mad. Could you actually be a pure human?
그래, 난 인간이야. 하지만 넌 뭐지? 잠깐만. 우호적인 super mutant라. 허, 살다 보니 이런 것도 보는군.
No! Must you use that vulgar term? Yes. I was born in the FEV chambers, but a super mutant I certainly am not.
메타인간.
I prefer the term metahuman. <laughs> Suits me better, don't you think? Perhaps I'm getting ahead of myself. The name's Fox.
폭스. 예, 다른 놈들이 너를 그들과 같은 mutant라고 생각하는 것이 참 어이가 없군.
Yes. Indeed, it is ironic. Forgive my astonishment, but I hadn't expected to meet someone with such a learned outlook of these things. It is a pleasant change. I suppose I shouldn't be surprised. It was only a matter of time before someone like you showed up for the GECK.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객에 대해서 뭘 알고 있지?
I know what it is. I know where it is. And best of all, I know how you can get your hands on it.
아, 얘가 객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좋아. 얘를 어차피 풀어주는 게 좋겠죠. 왜 날 돕는 거지?
Because you can help me. Let me out of this place. I can't take it anymore. I can't even recall how long I've been here.
좋아, 알았어.
Take me with you, and I'll retrieve the GECK for you.
내가 객을 가져오는 게 왜 어렵다는 거야?
The chamber in which the GECK resides is absolutely flooded with radiation.
그래, 어차피 구해줘야 하는 얘가 극선 동료야.
Could survive very long.
만약에 얘를 동료로 하는데 성향이 나쁘면 내가 알고 있기로, 내가 기억하기로는
Myself, on the other hand, surprisingly inherited a useful trait from my fellow meta-human. I am highly resistant to radiation.
다른 애들이 날 공격해와요.
Let me out of here, and I will place the GECK safely in your hands.
폭스가 super mutant라서 우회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반 NPC들이 사격을 하고 막 그래. 극선이면은 괜찮은데 널 어떻게 꺼내줄 수 있지?
At the end of The hallway to your right is a maintenance room. Inside, you'll find the fire control console for the medical area. Trip the alarm on it, and I'll be able to get out. Oh, a word of warning, though. Tripping the console activates a failsafe and will open all the recovery rooms in the medical area. So, what do you think? Can you do it?
알았어, 폭스. 그렇게 하지.
Glad to see you are a sensible person. Now, get me out of this place. I can't stand it anymore.
좋아, 알았어.
It is my hope that we will speak again soon.
자, 관찰실에 갇힌 폭스를 구해주십시오. 이거 그냥 해킹해서 못하나? 인생 뭐 있어 한 방이지. 실험체 확인. 문 잠금 해제. 자, 실험체 제거를 누르면 안 되겠죠? 뭐야? 문 잠금 해제했잖아. 안돼, 폭스! 폭스가 죽었다. 자, 일단 뭐 시키는 대로 해야겠네요. 그러면 별 수 없지 뭐. 자, 이 복도 오른쪽 끝이랬지. 자, 여기 보면 이 안에 다 적들이 뭐야 이건 또. 세상에. 원래 이 안에 있어야 되는 녀석이 버그로 인해서 여기 있다. 그래. 센타로스 있고 계속. 어이구! 게임. 너도. 난 복한 슈퍼 mutant야. 넌 내 적수가 못돼. 그래, 우리 같이 쏴자. 누가 이기나. 넌 맨손으로 쏴도 끝이야 임마. 허접한 게. 자, 그리고 자, 이것도 해킹. 그렇지.
자, 이걸로 개방을 할 수 있고, 하지만 그냥 화재 제어 콘솔을 해서 다 개방하고 애들 다 조지자. 다 부셔버리겠어. 약간 센타로우스는 키메라 같은 녀석들이에요. 네. 지들끼리 싸우는 거 보소. 알았어, 시드, 내가 얘 구해줄게. 얘를 죽여가지고 구해줄게. 야, 이 새끼 미쳤어? 우리 말로 풀지 라고 하는데 날 공격을 하니 어쩔 수 없구나, 시드야. 죽어라. 자, 그리고 폭스.
Finally! Freedom! True freedom! <laughs> I cannot thank you enough for this gift. You have no idea how long I've pictured this moment in my mind, and it feels far better than I'd imagined. Now, for my part of the bargain, follow me.
Follow, follow me. 이제 폭스가 날 도와주죠. 자, 일단 폭스의 강함을 한번 그래 감상해 보도록 하자. 너의 강함을 보여주려무나. 의리의 폭스. 그래, 폭스, 너의 강함을 보여줘. 충분히 강한 아이니까. 자, super mutant master로도 맨몸으로 바를 수 있는 아이예요. 그래, 우리 폭스 그런 아이라고요. 뭐하는 거예요, 우리 폭스 기죽게.
Wounded!
잘해, 잘해.
Will you?
거의 얘가 오버로드급이야, 체력이. 자, 폭스 내가 도와줄게. 막탄은 내가 깐다. 왜냐면 내가 경험치를 먹어야 하기 때문이지. 빰 빰 빰 빠라밤. 축하합니다. 레벨 22가 되었습니다.
그래, 튼튼한 허리 퍽을 올리자. 무게가 너무 그지 같으니까 <laughs> 어쩔 수 없네. 그래. 사나이는 허리죠. 허리 허리업. 자, 가라 폭스. 얘 단점은 너무 커가지고 가끔 문에 끼거나 못 들어가는 장소가 있을 수 있다는 거. 그거 빼곤 뭐 괜찮아. 그거 빼고는 거의 완전 완전 무결이지. 그리고 은신 못한다는 거. 그래, 그게 있어.
Found you!
자, 가라 폭스.
This will be swift.
아, 왜 날 쳐? 폭스 치라고. 연우 새끼 보소. 의문형 한 번쯤은 나와줘도 되지 않아? 괜찮지 않을까? 그렇지, 의문형. 이럴 때 안 나와주면 안 되지.
What did you need?
우리 폭스가 또 혼자서 싸우고 있나봐. 어우, 너무 터프하다, 오빠. 너무 막 가는 거 아니야? 어머, 매력적이야. 매력적인 슈퍼 뮤턴트 폭스. 매력적인 남자라고 하기에는 얘들은 고자기 때문에 아무튼 그냥 매력적인, 그래요. 그냥 매력적인 폭스. 얘가 좀 정감이 많이 가는 녀석이야 진짜. 폴아웃 동료들 중에서. 네, 정감이 좀 많이 가는 녀석이죠.
Time to die! No more games.
자, 폭스 잠깐 있어봐.
What did you need?
장비를 거래하자고.
Yes, by all means, let's.
크, 이것도 유니크 갖고 있는데, 그것도 좋지만 미안, 너한테 줄 적당한 무기가 없네. 이만. 아, 얘한테 미니건 같은 거 쥐어주면 정말 잘 써요. 이것도 나쁘지 않아.
Thankful I was thirsty.
자, 이제 계속해서 퍽스가 몸빵을 든든하게 해주기 때문에 나는 그냥 뒤에서 적당히 총으로 잘 쏴주면 되죠.